평소에 볼 수 있으니까 TMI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제이랑 같이 작사를 했는데요. 제가 제이한테 제이야, 지붕에서 떨어져도 신날 수 있는, 그러니까 지붕에서 떨어져도 아파도 럭키, 이걸 영어로 해줘 <laughs> 이랬는데 그걸 또 이게 엄청 알아듣고 그걸 바꿔줘서 제이랑 아주 신나게 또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 곡의 목적은 약간 일상의 스트레스를 없애고 소소한 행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곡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곡을 썼습니다.
수록되어 있는 Like You라는 곡은 이제까지 몬트가 한 번도 들려드린 적 없는 스타일의 곡인 것 같고요. 이번엔 특별히 이제까지 우리가 항상 많이 보여드렸던 그런 밝은 감성이 아니라 되게 뭔가 여리고 섬세하고 되게 감성적인 그런 스타일을 한번 담은 곡이라고 생각하고요. 제목처럼 Like You라는 제목처럼 우리 민트분들을 너무 좋아하는 <laughs> 몬트의 그런 마음을 담았다! 네.
좋아요. 뭐 약간 이제 상상을 해보자면 우리 민트와 저와 이렇게 약간 또 서로 바쁘면서 이렇게 좋아하는데 뭔가 타이밍도 어긋나고 약간 투정 부리다가 이렇게 좀 자존심 세우려고 약간 조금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만 결국에는 솔직하게 honestly하게 너가 필요하다. 약간 이런 의미를 담았거든요. 그래서 잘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아주 굉장히 좋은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짠!
오, 타이밍 딱 맞네.
준비 시작!
여러분, 다 힘든 거 압니다. 그 힘들 때 그 퇴근길에 들을 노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
바로 저희의 타이틀곡 마음대로 해라는 곡인데요. 저는 2024년 올해 민트도 몬트도 모두 다 마음대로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를 확 이렇게 막 풀 수 있기 위해 제가 락킹하게 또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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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우.